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Tiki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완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직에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기지가 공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러게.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This is better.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건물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연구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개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불질러버릴까요?
어디가 아프세요?
불태우자.
아군이
제 관심을 끄셨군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 관심을 끄셨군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개시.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개시.
제가 갑니다. 가고 있어요.
사령관님, 가자.
어디가 아프세요?
예, 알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예, 대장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완료. 명령 확인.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전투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SCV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즉시 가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작전 준비 완료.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아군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동. 기꺼이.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붙어볼까요, 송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Supply Depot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Supply Depot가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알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CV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리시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부속 건물 완성.
준비 끝났습니다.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호출하신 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준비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준비 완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듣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준비 완료. 명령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작업 끝.
어디가 아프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연구 완료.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SCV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준비 완료. 바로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업그레이드 완료.